네, 안녕하십니까. 하미남TV 운영하고 있는 하미남 심윤석입니다. 오늘 하미남의 개똥철학 개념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3월 28일인데요. 공식적으로 국회의원 선거, 공식 선거 기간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경기도 하남갑 유권자이기 때문에 하남갑 유권자로서 우리가 어떻게 국회의원 후보를 선택하는가, 일반적인 것도 있고 제 생각도 있고 이런 얘기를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이제 후보로 선택을 할 때요, 할 때 가장 먼저 보는 게 뭘까라고 하는데, 일단 순서는 제가 정했습니다. 첫 번째는 정당을 보는 것 같습니다. 무슨 당이냐? 지금 민주당이 있겠고, 국민의힘이 있겠고요. 그리고 저희 하남시에 또 이번에 출마를 한 자유통일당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비례대표도 이제 선거를 해야 된다고 하면 당이 38개인가라고 하니까 투표용지가 50인가인데 당을 보고 찍는 것이 있다. 그렇습니다. 또 두 번째는 번호를 <laughs> 보고 찍는 것 같습니다. 번호. 요즘 일찍이다 이찍이다 이런 얘기도 나오곤 하는데요. 국회의원 숫자가 많은 쪽, 가장 많은 쪽이 1번이고 그 순서대로 나가게 되는 거죠. 대부분 이제 여권에서 많았었기 때문에 번호를 보고 찍는 경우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저희 어른들이 말씀하실 때 2번을 찍으면 나라가 망한다, 이런 얘기도 들어본 적이 있어서 번호를 보고 찍는 것 같습니다. 이번 선거에서는 제1당은 민주당이죠. 민주당이 1번, 국민의힘이 제2당입니다. 그래서 2번, 그리고 자유통일당이 아마 7번째나 뭐 이렇게 되나 잘 모르겠는데 자유통일당이 7번이 됩니다. 그래서 1번을 찍을 거냐, 2번을 찍을 거냐, 7번을 찍을 것이냐. 근데 이제 이 부분은 조금 좀 이렇게 개념이 잡힐 수 있지만, 비례대표로 가면은 이 번호가 엄청 중요하다고 합니다. 맨 끝이냐, 맨 위냐, 이래가지고 번호들이 있잖아요. 38번이 있고 1번이 있고. 그래서 조금이라도 위로 올라가길 바라는 사람, 밑으로 내려가길 바라는 사람. 그래서 번호와 어떤 정당 가지고 선택을 하는 것 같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그런 정당들을 상징하는 색깔도 있겠죠. 파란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고, 오렌지 색깔도 있고, 그래서 색깔도 그 선택 기준 중에 하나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번호는 그런 정당의 그 간판이 누구냐, 대표가 누구냐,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당을 대표하는 당 대표 또는 가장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을 보고 뽑는 경우가 많이 있죠. 지금은 민주당 같으면은 뭐 간판, 뭐 원면 간판이라고 봐야죠. 이재명 당 대표. 이재명 대표가 좋아서 찍고 이재명 대표가 싫어서 안 찍는다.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나오지만 당대표 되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국민의힘은 어떠느냐? 여긴 조금 복잡해요. 그 정권 심판론이라든지 이런 얘기 갖고 있는 대통령 윤석열, 그리고 국민의힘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대통령 보고 찍고 싶은데 이걸 찍고 싶은데 뭐 아니고, 아니, 한동훈이 그 비상대책위원장이 되게 열심히 해서 찍고 이뻐서 찍어주고 싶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당 대표, 당의 간판을 보고 뽑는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아, 그렇다 그러면은 자유통일당의 간판은 누구냐? 뭐 당 대표나 이런 분들은 아니지만 누가 뭐라고 하더라도 뭐 전광훈 목사가 간판이 되겠죠. 그리고 뭐 비례대표로 넘어가게 되면 간판들이 다 있지 않습니까? 뭐 그 지역구에도 있고 뭐 있겠지만 뭐 이준석 대표도 있을 거고 이낙연 대표도 있을 수가 있을 거고요. 거기에 이제 강력한 그 비례대표의 그 조국 대표가 있겠죠. 이번에는 뭐 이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대표를 보고 뽑는 거잖아요. 사실은 저는 조국 신당의 비례대표가 누군지 이런 것도 정확하게 잘 모르겠지만 조국이라는 이름을 보고 찍었을 때 뭐 많이 가면은 비례대표가 15명도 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대표 매우 중요한 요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정도에 되면 벌써 게임이 끝납니다. 내가 누구를 찍어야 되겠다 결정이 납니다. 그러면 후보가 누구냐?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다는 생각도 들기도 해요. 하지만 아니죠. 후보를 보고 찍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저희는 후보까지 가기 전에 이런 과정들을 거치는 것 같다. 거기서 게임이 끝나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다. 그래서 많은 문제를 야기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래서 이제 저희 하남 갑구에 후보가 이제 세 분이 등록을 하셨습니다. 요 분 중에 한 분이 하남갑을 대표하는 국회의원이 되시겠죠. 일단 민주당의 추미애 후보, 국민의힘의 이용 후보, 이름이죠. 그 다음에 주옥순 후보, 이렇게 세 분이 등록이 돼 있고, 나머지 뭐 비례대표 얘기는 이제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분들 가지고 뭘 판단하느냐? 뭘 판단하느냐? 일단 첫 번째는 뭐 성별이 있을까요? <laughs> 성별이 있을까요? 네. 성별 보고 뽑지는 않겠지만 그것도 뭐 나쁜 위원회는 아니겠죠. 더불어민주당 추미애 후보는 여성이고요. 이용 후보는 남성이고요. 주옥순 후보는 여성입니다.
그러면 그 나이는 좀 어떨까요? 나이도 어떻게 보면 뭐 어떤 선택의 조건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으니까요. 제가 그래서 그 중앙선관위에 가서 후보자를 보니까요. 생년월일은 생년월일이죠. 추미애 후보 58년, 그 소위 얘기하는 58년 개띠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우리나라 나이로 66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요즘 뭐 66세, 67세 이 정도 되겠죠. 두 번째 국민의힘 이용 후보 78년생으로 되어 있으십니다. 그러면 20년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러면 46세 뭐 이 정도 되는 거겠죠. 세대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러니까 가운데 소위 이야기하는 386 세대를 놓고 그 아래에 그 다음 세대, 그리고 그 누님뻘 되는 세대, 세대 간의 전쟁이죠. 그럼 주옥순 후보는 제가 정확하게 잘 몰랐었는데 이 데이터를 보니까 53년생입니다. 그러면 58년생이신 추미애 후보보다 조금 더 나이가 더 많으시죠? 그래서 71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한번 뵀는데 저는 정정하신 것 같더라고요. 나이도 어떤 요소가 될 것 같다고 보여집니다. 다음은 이제 그 다음을 따지면 이제 지역이라고 봐야 되는데요. 지역. 주소지를 놓고 주소지를 보면 특이한 사항이 하나 있죠. 특이한 사항이 있죠. 그 추미애 후보, 이용 후보는 현재 주소지가 하남시로 돼 있어요. 근데 특이사항이죠. 주옥순 후보께서는 경기도 가평이에요. 쉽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 유권자 <laughs> 아니신 거죠? 본인이 본인 못 찍어요. 웃을 일은 아니라고 생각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출생지라고 표현을 하죠. 이것도 매우 중요한 얘기입니다. 고향이 어디냐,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일단 이 부분은 좀 아이러니하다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릴 것 같은데, 통상적으로 이제 지역적으로 보면 그 국민의힘은 영남 쪽이 좀 많고 뭐 그쪽이 뿌리다 이렇게 얘기도 하고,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호남 쪽이다 이렇게 뭐 주로 이렇게 그렇게 많이 포진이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분들이 많기도 하고. 근데 재밌는 건 그 추미애 후보는 고향이 대구 근처에 달서구더라고요. 그럼 쉽게 말씀드리면 보수의 심장이라고 하는 그 대구에 민주당이라는 거죠. 뭐 지역 보고 뽑는 사람들, <laughs> 예를 들면 영남향우회 분들은 이런 분들은 어떻게 찍어야 될지 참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용 후보는 제가 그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용 후보는 그 전주이신 것 같더라고요. 전주. 호남이죠. 호남 전주에 고등학교는 완산고등학교를 나오셔서 아마 어렸을 때 거기를 지내서 고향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 호남 출신의 보수당 후보, 국민의힘 후보가 되는 거죠.
이것도 묘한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뭐 통상적으로 많이 보면 뭐 호남형회라든지 이런 분들이 그 민주당을 찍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출신이 이렇다고 이것도 약간 좀 헷갈릴 수 있는 소지가 없지 않아 있고요. 그 주옥순 후보께서는 제 고향은 어딘지 잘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하남분은 아닌 것 같고 관심 별로 없습니다. 뭐 그런 그 주소지까지 안 오신 분이기 때문에. 자, 그럼 이분들이 그러면 하남 쪽에서 얼마나 오랫동안 활동을 했느냐, 뭐 이것도 한번 볼 수 있겠지만, 그렇게 따지면 추미애 후보나 주옥순 후보는 여태까지의 접점이 거의 없으신 것 같습니다. 없고, 다만 국민의힘 이용 후보께서는 2015년부터 하남에 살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계시고요. 뭐 꽤 긴 기간이죠. 그렇게 살았고, 그 다음에 그 비례대표 국회의원으로서 한 9개월 전, 8, 9개월 전쯤에 하남에 오셔서 사무실을 내시고 활동을 하셨기 때문에 그 기간이 뭐 길다 짧다 이런 개념보다는 지역 정치인으로 분류하기는 쉽진 않다. 좀 일찍 와서 공부가 좀 더 돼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또 선택의 조건 되게 많네요. 그죠? 맞는데 뭐 여기까지 오지도 않겠죠. 그 다음에 이제 경력이 되는데 다른 뭐 사회적 경력이나 이런 것보다 국회의원 경력이죠. 국회의원 경력인데 그 추미애 후보께서는 5번을 출마를 해서 5번을 다 당선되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당선이 되시면 6선이 되는 겁니다. 뭐 국회의장을 바라보는 뭐 경륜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용 후보께서는 지난번에 비례대표로 들어오셨었죠. 비례대표로 입성을 했고 뭐 지역구 출마는 첫 번째이고요. 그럼 재선 의원으로 활동을 하실 것이다. 뭐 이렇게 보여집니다. 주옥순 후보께서도 그 출마 횟수가 한 번 있더라고요. 지난번 어디에선가 출마를 하셔가지고 출마를 하셨던데 안 됐으니까 뭐 그건 없겠죠. 그래서 이분들이 국회에 입성을 하게 됐을 때 국회의원으로서 어느 정도의 그 그레이드를 가지고 활동을 할 수 있느냐, 이것도 판단 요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고요. 요즘은 하도 그런 게 많이 있으니까 거기도 또 하나 있습니다. 전과가 있더라고요. 전과. 음주운전 전과 있느냐 뭐냐 뭐 이렇게 되는데 데이터에 보면 추미애 후보, 이용 후보는 전과가 없고요. 빵이라고 적혀 있고요. 특이사항, 이것도 특이사항 중에 하나죠. 주옥순 후보는 그 7개라고 적혀 있습니다. 전과가 7건이라는 거죠. 어떤 건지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그 7건의 전과를 가지고 있다. 그리고 나서도 또 이제 우리가 많이 따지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다음에 학력 아니겠습니까? 학력. 공부를 얼마나 했느냐. 그것도 제가 한번 보면은 추미애 후보는 한양대학교 법학과 출신이고 법학과입니다. 그다음에 대학원은 안 나오셨는지 뭐 그건 뭐 제가 정확히 좀 그렇게 적혀 있고 판사 출신이셨죠. 판사 출신이셨죠. 이것도 뭐 판단의 근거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이용 후보는 그 한국체육대학교 대학원 체육학과 박사, 그러니까 한체대 체육학 박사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학부는 어딘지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한체대를 나오셨는지 그건 잘 모르겠고 최종 학력은 한체대 박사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7번 자유통일당 그 주옥순 후보께서는 숙명여자대학교 대학원 박사과정 수료, 행정학 전공, 박사과정을 수료했다. 이건 박사이신지 그냥 모르겠습니다. 학부도 잘 모르겠지만 최종 학력으로 숙명여자대학교 대학원 박사과정 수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숨가쁘게 여기까지 달려왔는데 뭔가 이상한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빠져있는 게 있습니다. 바로 공약이죠. 우리는 국회의원을 선택을 할 때 이런 것들을 다 따져보고 난 후에야 그들이 내는 공약, 그 당이 내는 공약들을 쳐다보는 게 현실 아닐까요? 나는 하남시를 위해서 앞으로 어떻게 하겠다, 이런 것들이 이야기가 나오고 있긴 하지만 공약을 어디서 쉽게 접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나중에 이제 공보물이 오겠죠. 그렇게 되면은 구체적으로 선택을 하게 되겠지만 우리는 비로소 공약이라는 걸 이제야 만난다는 얘기죠. 제가 그 조건을 10여 분 동안 떠들었는데 그 이후에 그들의 공약, 그 당의 공약, 그들의 비전, 그들이 약속하는 것들, 그들이 제시하는 미래에 대한 비전을 이제야 선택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저희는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자들께서는 과연 무엇을 보고 선택하십니까? 한번 냉정하게 손을 놓고, 아, 나는 무엇으로 선택해야 될 것인가? 너무 감정적으로 선택하지 않았나? 이렇게 많은 요소들이 있는데 과연 한 가지 때문에 이런 후보를 선택을 해야 되는가라는 거 한번 냉정하게 고민 한번 해보시고, 좀 더 객관적이고 좀 더 하남의 미래 여러 가지를 고려하셔서 선거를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정리를 해보면서 객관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면서, 아, 이런 부분들을 쳐다봐야 되는구나 라고 신중하게 쳐다보고 고민해보고 상의해보고 후보를 정할 생각입니다. 올바른 선택이 하남시의 미래에 많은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공식 선거운동도 시작됐으니까 고민하셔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조건을 잘 선택하셔서 훌륭한 선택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그 신민석의 하미남 신민석의 개통철학 시간이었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